와우 친구들! 은빠기 아저씨야. 얼마 전에 와인 광고를 한번 했었는데요. 거기에서 먹었던 닭라구 파스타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은수저의 첫 번째 디테일. 보통 껍질이 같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껍질은 기름을 뽑을 때 쓸 거다. 바로 기름을 내주면 돼요. 가능하면 펼쳐서. 일정 수준으로 열이 올라가서 지글지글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약불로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기름 뽑는 동안 닭고기는 여러분이 가능한 아주 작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기름이 더 타기 전에 빼주고 여기에서 바로 즉시 간다. 최대한 펼쳐! 여기서 맛소금 넣지 마세요. 이미 감칠맛은 차고 넘칠 겁니다. 자, 가볍게 후추 추가. 여기에 토칭까지 잠깐 빼두고 양당셀. 닭라구에는 당근이 들어가면 왠지 모르게 동그랑땡 맛이 나요. 그래가지고 샐러리랑 양파만 쓸게요. 이 가까이 되면 눈이 맵거든요. 이 향이 좀 날아갈 때까지만 좀 기다려줍니다. 다음에 샐러리 추가. 중간중간에 소금을 아주 조금씩. 소금을 추가하면은 재료의 선명도가 높아진다. 다 볶았으면은 닭고기 넣고 물은 그냥 좀 자작할 정도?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치킨 스톡입니다. 자, 2시간 뒤에 해준다! 면에는 소금 간을 좀 넉넉하게. 자, 오케이. 면 추가! 6, 70% 정도만 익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먼저 들어가는 거는 빠다! 넉넉하게 넣는 게 좋다. 마늘은 1인분당 2개 바로 추가. 버터가 튀겨지면 안 돼. 소스가 이렇게 육수를 쫙 빨아들여서 이렇게 된 순간 추가. 마무리로 면수. 여기에 은수저의 비장의 한수 fennel seed입니다. 후추, lemon zest. 야한 소리가 들려야 된다. 이런 꾸덕한 버터류 파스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간 맞추기예요. 이 느끼한 맛을 잡을 수 있는 수단이 많지 않아. 그래가지고 간을 좀 짭짤하게 해주면은 오히려 기름진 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딱 눌러줄 수 있어요. 치즈는 꽤 넉넉하게. 박지영 셰프님한테 배운 레몬 4분의 1. 갑시다! 와, <laughs> 너무 맛있어. 옆에서 입맛 다시고 있는 한 분이 계세요. 제로비 씨라고요. Go!
레몬 미쳤네?
레몬 완전 킥이죠. 은수저식 레몬 닭라구 파스타. 안녕히 들어가십시오.